2009년 9월 22일 분전반 내 전선로 신설 작업 중 감전. 전기공인 식재자 등 3명이 수전설비 내부 22,900V 변압교단의 분전반 내 차단기 2차 측 440V 전선로 신설 작업을 진행하던 중 차단기 1차 측 동바에 머리 부분이 접촉되어 감전 사망한 재해입니다. 440V 분전반 내에서 전선로 설치 작업 등을 진행함에 있어서 충전 전로에 접촉할 우려가 있는 때는 전로를 정전시키거나 절연고무 장갑, 절연화, 절연 안전모 등 절연용 보호구를 착용한 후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.